엄청 순하지? 라멘.
너무 이쪽에서
라멘. 외운동 코트에 맨 맞추다.
화난다, 화나. 뭐 거의 활동력이 없다. 이게 바닷물 이거
아니, 얘는 원래 활동력이 없는 앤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물이 바다랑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똑같진 않다 보니까 힘이 없는 것 같아.
쟤 진짜 웃기다. 근데 여기 옆으로 막 헤엄친다?
그러니까 화나네.
우와, 대박.
뭐가 웃긴 거야?
오빠가 좋아할 것 같아. 아, 나 진짜 내가 오빠가 좋아할 것 같아서 오빠 부르는데 오빠 먼저 갔어.
이게 왜 이렇게
신기하네.
열은 것 같은데?
열었어? 대박. 헐, 대박 예쁘다.
헐.
오빠 여기 온누리도 된대.
어?
온누리 된대.
아,
오, 로이로들의 크리스탈 있어.
10% 안 하면 애매한 가격인데 10% 안 하면 애매한 가격인데 10% 하면 괜찮다.
어?
1만 원, 10,000원대야 근데?
이거 좀 충격적인데? 사야 될, 아, 어떡해.
아, 뭐 이게 뭐 1,900? 만 13만 원대.
실버오크가.
실버 그거 15,000원.
응.
22, 21만 원, 2만 원. 얼마나 됐어요?
저희가 지금 세 번째 주말이에요.
아,
아.
응.
들어가셨네.
오빠, 나 하얏트 가고 싶어.
안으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하얏트 안으로? <laughs> 감사해요. 너무 좋은데요?
왜 이렇게 나오지?
이게 네이버 지도 럭셔리 하시네요. 아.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아니야, 괜찮아. 나 여기도 좋아. 아니면 여기 앉을까?
어, 이렇게.
그치, 여기가 더 편할 것 같지?
벌컥벌컥 마시고 싶은데.
어?
벌컥벌컥 마시고 싶은데 양이 너무 적다.
양이? 하나 더 마시자.
카페인 있는데.
오빠 마셔봐. 맛있어? 근데 커피 진짜 맛있어. 한 입 먹어봐봐.
좀 세다.
응?
나가고 싶어. 잘 저어서 먹으래.
와. 잘 저어 먹으래? 오빠 먹어봐. 오빠, 푸들 착한 푸들들은 착해. 우리 별이가 이상한 거야. 엄청 순하지?
저기 가만히 있어.
안녕.
무슨 동상이야? 얘 약간 애기 말썽꾸러기인 것 같고 몽롱한 거.
응. 푸들 엄청 귀엽지? 진짜 착하다.
와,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있어? 한 번 대박이네.
가이악 플라워를 샀는데 저는 처음부터 큰 용량을 사는 거는 좀 risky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portable로 샀어요. 이거는 eau de parfum이고요. 오, 네, 가이악 플라워이고요.
향을 뿌려보겠습니다. 제라늄 향이 베이스인 뭔가 꽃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랄하기도 한데 시트랄한 향이 그렇게 많이 강하지도 않고 약간 파우더리함도 있는데 파우더리한 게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소비였습니다. 끝! 비빔밥, 할머니 북엇국, 옛날에 먹던 김치찜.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그래?
아주 맛있겠는데요. 끓여주세요. 아주 맛있겠어요. 한방통닭. 우와, 한방통닭.
이거?
어? 나 이거 진짜 좋아.
그래?
이거 진짜 맛있다, 오빠야.
그래? 응.
잘 먹겠습니다. 일단 와인은 정말 맛있고요. 이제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와인이랑 잘 어울린다. 뭐지? 어머니 아버님 그때 되게 맛없을 때 드셨나 보다. 그치, 오빠? 왜냐면 나는 지난번에 우리 먹었던 거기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오빠?
아씨, 더 먹고 싶네.
와인.
와, view 좋다.
예쁘다.
응.
우와. 안녕하세요. 와, 베리에트.
가연이의 브이로그.
이게 샴페인 잔이지?
우리 거기 올라가는 거야?
<laughs> 별것도 아닌데다가.
영광입니다. 아, 참 진짜 예쁘다.
그쵸?
예쁘다.
이게 샴페인 잔이구나.
이게 떼고 떼야죠.
짠.
이거 뭐 대고 있어야 돼, 처음에.
짠하면 떼죠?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아주 훌륭해. 그럼 진짜 짠합시다.
아, 짠.
<laughs> 짠.
짠.
우리 다 블랙으로 맞춰 입고 왔네, 오늘? 그치?
어? 그러네.
소스니까 혹시 부족하시면 이쪽에 있는 거 드시면
감사합니다. 와.
잿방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뉴 같은 경우에는
치위를 다져가지고 차갑게 저희가 보관을
아, 진짜.
모자라서 연어알이랑 이쪽에 간장입니다.
어우.
타르타르 간장을
어우.
와.
그리고.
아니, 시켰어. 참치구이 시켰잖아.
참치? 아, 참치구이.
참치, 참치.
짠.
짠. 아니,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근데 이건 닦기도 힘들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미쳤네? 뭐야?
와인이랑 잘 어울리는 토마토 라베.
와, 미치겠다.
진짜 맛있겠다. 사장님이 좋아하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음.
아, 너무 맛있어, 나 이거 진짜.
그러면 핸드폰으로 찍고.
오늘의 주인공.
진짜 오늘 주인공이다.
아, 이거 못 참지. 근데 너무 부담스러우시게
이걸 찍을래.
인기 있는 거 같네요.
짠.
아이고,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영광입니다, 진짜로.
내일 가야죠.
아니야, 아니야, 가연이가 다 찍었을 거야. 가연이가.
아, 맞아. 가연이 열심히 찍었을 거야.
날씨 너무 좋다. 어쩜 이렇게 좋아?
오늘 가져와서 봐도 되죠.
아, 오늘 가서 봐도 되겠네. 헐, 벼룩시장이야. 신기하다.
술 한잔하고 들어오면 살 것 같네.
그러게. 약간 찐 당근마켓. 칼을 파네?
그러니까 이거 위험하다, 저거.
좀 위험하다. 그거 같아. 그 마동석 나왔던 그 뭐였지?
어, 그니까. 여기서 칼 집어서 싸웠잖아.
어.
범죄도시인가?
범죄도시인가 그게?
응.
애기 푸들. 안녕. 엄청 귀엽다. 안녕. 골드키위 사자.
아, 그래.
너무 많나?
금방 먹지.
그치?
7,000원, 8,000원.
그거는 그린 키위.
아, 응, 그래.
골드키위가 훨씬 맛있잖아, 근데.
많으면 좋지.
어. 맥주를 보러 갑시다. 어머. 신기한 맥주가.
Up to you.
네 캔만 사자.
그래. 근데 파타고니아 하나 살래.
버드와이저 오빠. 하자.
내가 할까?
어.
아, 왕래는 좀 몇 개 보고 싶은데, 이거.
이거 왕란이야.
아니, 그러니까 몇 개 보고 싶어.
날짜 잘 봐야 돼. <laughs> 귀여워. 동글동글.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어.